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추석 명절 때 선물 받은 한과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선물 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한과 다 좋아하시죠? 누구나 다 좋아하시고 맛있는 한과. <laughs> 직접 만든 수제로 아주 명품 한과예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런데 과자 같은 거 슈퍼에서 사서 애들 자주 주는 거는 매우 안 좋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마트에서 사는 과자 가능하면 줄이시고 빵 같은 거 줄이시고 이런 걸로 간식을 주면은 너무너무 건강에 좋겠죠. 근데 제가요, 이런 거는 만들기 힘들잖아요. 못 사 먹을 때는 흑미쌀이나 현미쌀 뻥튀기 해서 주면 너무 좋은데요. 번거롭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주 아주 쉬워요. 잠시 후에 그거 제가 간단히 가르쳐 드릴게요. 아주 쉬우니까. 저렇게 한과 같은 거 먹으면 쌀도 굉장히 이제 영양가가 좋은 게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쌀 밥으로만 먹으면은 매일 먹는 밥을 그렇게 먹으면 안 되니까 잡곡을 같이 섞어서 먹어야 좋잖아요. 근데 밀가루로 만든 빵보다 이렇게 쌀로 만든 게 100배, 1000배 더 좋죠. 그래서 기왕이면 과자는 쌀로 만든 게 건강에 좋다. 거기다가 흑미로 만들면 더욱더 좋겠죠. 현미쌀로 만들면 더 좋겠죠. 그래서 현미쌀, 흑미쌀 저렇게 맨 후라이팬에다 기름 안 넣고요. 해도 다 한 컵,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넣고 저렇게 살살살살 흔들면서 하면 뚝딱 돼버려요. 뻥튀기가. 그런데 아주 고소하고 맛있어요. 설탕 넣지 말고요. 그냥 해도 너무 맛있는데 정 밋밋하다 그러면 제가 한번 할 때 두 번씩 튀겨 먹거든요. 두 컵. 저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너무 고소하고 맛있고 영양도 풍부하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영양 간식으로 애들이 있는 집에 주면 좋고 어른들도 너무 좋잖아요. 궁금할 때. 그쵸? <laughs> 이렇게 사 먹는 것도 가끔 사 먹으면 좋지만 워낙 비싸니까 자주 못 사 먹잖아요. 그래서 흑미쌀이나 현미쌀 뻥튀기를 해서 드시면 너무 좋아요. 제가 이제 이렇게 강정을 만들어서 1년 전에 올린 적이 있는데요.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면 또 기가 막히죠. 견과류로.
근데 못 만들어 드시면 그렇게 흑미쌀을 그렇게 튀겨서 드시면 좋아요. 현미쌀하고 아시겠죠? 아, 맛있겠다. 또 먹고 싶네요. 이걸 자세하게 만들어 보고 싶다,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아래 더보기 커뮤니티에 참고하세요. 제가 넣어놓을 테니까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안 누르신 분 꾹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